꿀꿀한 날씨가 반짝하다는 뇌에서 생각을 해요. 꿀꿀해서 말이 그냥 말도 꿀꿀하면은 몸 전체가 꿀꿀해져. 꿀꿀해지면은 걔는 습하고 햇볕이 없는 데는 뭐가 들어요? 병균. 우리 몸에도 꿀꿀하면 뭐가 있어? 병균이 자꾸만 안 도망가. 그러니까 예, 안 도망가요. 그러니까 이 시간에 햇볕은 쨍쨍하고 우리 몸을 햇볕에 쬐는 거예요. 근데 햇볕은 없으니까 웃음으로 쬐입니다. 제가 오늘 짧은 글씨를 하나 적어 갖고 왔어요. 쫓아하세요. 시작. 나는 오늘 오늘 나의 나의 팔과 팔과 다리로 다리로 아름다운 아름다운 행동을 합니다. 괜찮지요? 네. 세상에 이렇게 좋은 글씨가 있더라고요. 다시 한번 불러드릴게요. 요거를 내 걸로다가 다 외우지 않아도 돼. 지금 이 시간에 그냥 크게 햇볕은 쨍쨍. <laughs> 너무 행복해. 나는 나는 오늘 오늘 나의 나의 팔과 팔과 다리 아름다운 아름다운 행동으로 행동으로 합니다. 그러니까는 요렇게 하지 말고 시작하면 이렇게 해야 돼요. 아셨죠? 네. 햇볕은 쨍쨍 갑니다. 네. 마음문을 열고 이제 거의 아시죠?
손 올려주세요.
손을 번쩍 들고 내 마음에 우울한, 우울한 거 이 손끝으로 다 나가게 한번 마음을 열어봅시다. 시작! 마음을 활짝, 마음을 활짝, 활짝 열어라. 사랑이 건강이 들어온다 들어와 들어온다 들어와. 사랑이 건강이 들어온다 들어와 들어온다 들어와. 어때요? 좋죠? 그럼.
그러면 지금 내 속이 부글부글 이제 끓어. 요거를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내보내라고 그랬죠? 숨 한번 크게 쉬고, 응? 숨 한번 크게 쉽니다. 우와! 아유, 해! 계속! 우리 목사님, 목사님, 전도사님, 봉사자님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목사, 목사님이 건강하셔야 교회가 운영되죠? 네. 그래서 우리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목사님 사랑합니다. 삼창합니다. 시작! 목사님 사랑합니다! 목사님 사랑합니다! 목사님 사랑합니다! 숨 한번 쉬고. 우리 봉사자 언니, 아니야, 순서가 바뀌었네. 그래. 전도사님들이요, 젊으신데 정말 하느님 공부하시느냐고 얼마나 했어요? 그래서 우리 전도사님들 화이팅 하시라고 세 번 외칩니다. 전도사님 화이팅 하세요. 시작! 전도사님 화이팅 하세요! 전도사님 화이팅 하세요! 전도사님 화이팅 하세요! 숨 한번 쉬고 웃으세요. 근데 저 뒤에 예쁜 봉사자 언니들이 날마다 지고 팽개치고 이렇게 해서 봉사해주니 또 감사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감사합니다 세 번 하면은 내가 시간이 짧아. 한 번만 크게 시작! 봉사자 언니들 감사합니다! 숨 한 번 쉬고. 우리 크게 박수 한번 칠게요. 우와! 집에서 나오실 때 기도하셨어요? 네. 아, 진짜? 어, 그러면 우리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야? 그거 한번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해볼게요.
유, 유임을 주셨죠? 네. 그냥 음 틀려도 괜찮아요. 그냥 목 저기 돼지 목, 목 따는 소리를 크게 해도 괜찮아. 여기서는 누가 뭐라고 그러지 않아. 왜? 내가 잘 못하거든. 그러니까 크게 하는 게 누구한테 좋아요? 그렇지. 자, 갑니다. 그냥 이제 같이 보세요. 같이 보세요. 시작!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오늘 받은 종이에 기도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깜깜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아멘.
마음의 분이 가득할 때 기도했나요? 나의 앞길 막는 친구 용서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깜깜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어려움 시험 당할 때 기도했나요? 주께 함께 나가시며 모두 이기리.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깜깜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그게
나의 일생 나가도록 기도했나요? 주께 맡긴 나의 생애 영원하리라. 아멘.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깜깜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아멘 삼창합니다. 아멘 삼창 시작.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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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 숨 한번 쉬고.
왜 혼자 와? 어? 양예.
재밌어요? 우리 반갑습니다. 인사합니다. 이제 저 보지 마시고 친구들 보고 틀려도 괜찮아. 햇빛은 쨍쨍! 우리 마음도 쨍쨍! 한번 갑니다. 반갑습니다. 인사합니다. 시, 시작. 틀려도 괜찮아. 시작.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기에 오신 어머님 아버님 손뼉을 치면서 온몸을 흔들며 건강하게 살아갑시다. 친구가 있는 인생은 즐거운 인생, 사랑이 있는 인생은 행복한 인생. 함께 모여서 신나게 신나게 박수도 치고 노래도 부르며 건강하게 살아갑시다. 몇 세까지? 백 세까지! 여러분 신나게 신나게 박수도 치고 노래도 부르며 백 년 넘게 살아갑시다. 와! 우리 백 세까지 건강합시다. 삼창 합니다. 시작! 백 세까지 건강하자! 백 세까지 건강하자! 백 세까지 건강하자! 숨 한번 쉬고. 재밌지요? 네. 그러면 한번 웃어보는 거야. 신나게 깔깔 내고 한번 웃어볼게요. 시작. <laughs> 한 번 더. <laughs> 한 번 더. <laughs> 숨 한 번 쉬고. 여기서 지금 안 웃으면은 비 오는 거야, 비 오는. 햇볕은 쨍쨍! 안 웃으면은 지금 마음에, 마음과 몸에 비 오는 거야. <laughs> 숨 한 번 쉬고. 우리 이제 몸에 탄력 붙었으니까 좀 빠른 거 할게요. 박수를 치면 해가 치면 되고 하지 할때죠?
손 펼치고요.
손 천천히 하지 말고 빨리 해. 손바닥이 아프도록. 손 올리시고 시작! 박수를 치면 혈액순환 되고, 박수를 치면 건강해지고, 박수를 치면 행복해지고, 박수를 치면
예뻐져요. 예뻐져요.
옆 사람하고 해야지. 나보고 하지 마. 다시 한번 크게, 다시 한번. 우리가 요 짧지만 요 속에 다 들어있어. 박수를 치면 건강해지고, 박수를 치면 행복해지고, 박수를 치면 예뻐져요. 아니 예뻐지면 예뻐지고 건강해지고 행복하면 되지 뭘 더 말해 그래. 그럼 그러니까 요거는 집에서 아저씨가 뭐라 그러면 박수를 치면 혈액순환 이렇게 한번 해봐. 그것도 이 옷을 다 입고 하면 재미없어. 좀 아니 조금 가릴 땐 가리고, 안 가려도 괜, 안 가릴 수 있는 데는 안 가리고 한번 해봐. 오빠들도 해봐요. 언니한테. 그럼 어머, 뒤늦게 내가 장가 잘 가네. 그러지. 그러면요. 그거 중요해요. 예, 그거 지금 여기서 연습해가지고 가가지고 세상에 안신교회 오늘 갔는데 그 내가 이거 배워갖고 왔다. 한번 해보자. 이렇게. 오늘 가서 저기가 실천할 사람만 하고 나머지는 그냥 가만히 있어요. 실천할 사람만 하세요. 갑니다. 손 올리고
시작!
시작! 박수를 치면 혈액순환 되고, 박수를 치면 건강해지고, 박수를 치면 행복해지고, 박수를 치면
예뻐져요. 예뻐져요.
예뻐져요. 자, 우리 여기 손 대고 시큰 한번 웃어볼게요. 웃음 감사합니다. 집에 가서 실천해야 된다. 힘을 받아가지고 가야지. 웃으면 힘이 됩니다. 시작. 웃음 요 배꼽에다 손대고. 나 오늘 가서 여보 오늘 나 가서 실천할게. 속으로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하고, 어, 아니면 없는 사람은 아들한테 전화하고, 야 내가 운동을 이거 배웠는데 내가 가르쳐줄게. 잠깐만 봐봐. 이렇게. 그래갖고 엄마가 막 애교를 부려야 돼. 돼요. 손대고 한번 웃습니다. 시작. 우와! 한 번 더. 우와!
우와! 우와!
아니야, 언니 오빠들, 저희는 복덩이랍니다. 진짜예요. 그래서 우리는 무슨 덩어리?
복덩어리.
복덩어리. 그래서 우리가 가는 곳에는 정말 그냥 사랑이 흘러넘치고 웃음이 흘러넘칩니다. 이 나이에 어디 가서 이렇게 언니들 앞에서 재롱을 떨어보겠어 그래. 그래서 너무 행복하고요. 오늘 또 하나 가르치는 게 손끝 박수는 어디 가죠? 요거 거의 이제 하실 줄 알 거예요. 응, 응. 손 요렇게 대고 박수를 그냥 이렇게 이렇게 치는 것보다 짝짝짝 요거 요렇게 요렇게 마주쳐. 여기 안에 우리 안면에 뇌가 다 들어있어요. 오장육부가. 그래서 박수만 쳐도 열흘을 돋았다고 하죠. 암이 없어진다고 하는데 실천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자, 손을 이렇게 모으세요. 손끝을 이렇게 이렇게
손끝을 이렇게 모으세요.
그렇지.
손끝 박수.
시작. 손끝 박수는 어디가 좋아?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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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손가락 박수는 어디가 좋아?
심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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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장. 손가락 박수는 어디가 좋아? 소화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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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화기.
손발 박수는 어디가 좋아? 임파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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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파선. 손목 박수는 어디가 좋아? 요강, 요강, 방광, 방광, 방광.
주먹 박수는 어디가 좋아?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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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손등 박수는 어디가 좋아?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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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박장 박수는 어디가 좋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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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문질러 내 손으로.
내 몸, 내 몸, 내 몸. 숨 한 번 쉬고요. 숨 쉬는 거 중요합니다.
맞아.
내 속에 있는 거 다 나와라. 한 번 더. 내 속에 미움 나와라.
우와.
한 번 더. 내 내 안에 모든 지저분한 거 다 나와라.
우와.
와, 진짜 나오는 것 같지 않아요? 우리가 아무리 여기다 담고 있어도 몸으로 나오지 않으면 소용이 없대요.
맞아. 그래서 몸으로 다 배출이 돼야 된다.
몸으로. 그러면
그러면
응. 내 몸이 어떤 몸이냐? 무병장수 손 올리세요. 힘드신가요? 괜찮습니까? 시작!
내 몸이 어떤 몸이냐? 부모님이 내려준 선물, 이 세상에 태어나 건강하라고, 멋진 세상 살면서 행복하라고. 그래 맞다 건강해보자. 그래 맞다 행복해보자. 그러기 위해 우리 모두가 지켜야만 할 약속. 아깝다고 과식하면 안 돼요. 안 돼요. 맛있다고 많이 먹지 말아요. 말아요. 조식하는 현명한 습관. 무병장수 행복해져요. 제때에 제때에 적당량 적당량 골고루 골고루 바르게 곱게 차려 먹는 사람은 무병장수 행복해져요.
바르게
제때에 적당량 적당량 골고루 골고루
바르게
바르게 곱게 차려 먹는 사람은 무병장수 행복해져요. 우와!
우리 건강해졌어요. 지금 이 순간에 건강해졌어요. 우리 저기가 무슨 우리 웃음 상장 크게 하고 하느님 노래 또 하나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 건강해졌다 사건 외웁니다. 외칩니다. 시작. 건강해졌다. 우리 건강해졌다. 우리 건강해졌다. 우리 성가 하나 하겠습니다. 마무리 성가로. 사람을 보면 뒷면에 있습니다. 이거 제, 저기 좋은 노래니까 경쾌하게 하세요. 못해도 괜찮습니다. 가사가 너무 좋아.
이것도 이거 한다고.
시작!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아멘. 나의 하나님 그분만으로 나는 만족하였네. 저기 빛나는 태양을 보라, 또 저기 서 있는 산을 보아라. 천지 지으신 나의 여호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하겠네. 동남풍아 불어라, 서북풍아 불어라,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아멘. 너무 좋죠? 근데요, 부르지 않으면 내 거 되지 않아. 그래서 크게 한번, 조금 시간이 남으면 한번 크게 더 불러볼게요. 마, 마음을 다하고 정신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한번 불러볼게요. 시작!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뵐 때 나는 만족하겠네. 저기 빛나는 태양을 보라, 또 저기 서 있는 산을 보아라. 천지 지으신 우리 여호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하겠네. 동남풍아 불어라 서풍아 불어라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아멘. 손 잡으세요. 우리 손 잡으세요. 옆에 사람하고 손 잡고 싶으면 잡고 안 잡아도 되지만 뭐 잡으면 더 좋습니다. 우리 지금 이 시간이 은혜의 시간이에요. 그래서 몸도 우리 예수님 사랑합니다. 삼창 외워볼게요. 시작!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우리 웃음 삼장으로 끝나겠습니다. 시작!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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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